아니 집사 카페는 뭐야? 처음 들어봐 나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요?
잠깐만 여기 입구부터가 지금.
빨리 와요.
아니 여기 이상한 데 아니야?
주접 떨지 말고 따라와요.
아니 이상한 데 아니에요 여기?
빨리 와.
아니 뭔데? 어이 뭐야?
공주님 오셨다. 저는 환영식이 필요해가지고 뺨 한 대 맞고 시작할게요.
네. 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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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왜요? 뺨 맞는 거.
사랑의 뺨 맞기?
일단 상황을 설명하겠수다.
아 상황도 있어?
헤어지는 상황인데 너와 헤어지는 이 뺨을 맞겠다.
어.
헤어져.
오! 괜찮아요? 뭐야 이 새끼 웃고 있네?
안 김치.
아니 아니지 아니지 뭐해 뭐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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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세게 맞고 끝내요 이거 열 번은 내가 볼 때 너무 돈이 많이 들고 한 번만 더 할까요 한 번만? <laughs> 풀, 풀스윙으로 후려, 후려주세요 그냥 예 어우 땀이 많이 부으셨네 괜찮아요?
그렇게 할까요?
괜찮겠냐?
아니 그냥 봐봐요 너무 부었는데 지금 사랑니 뺐어요?
괜찮겠냐? 지랄이세요.
아니 그러니까 누가 뺨 추가를 그렇게
네 일 아니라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세게 맞는 거 좋아해요?
예?
니도 한 대 맞아.
아니 아니 싫어 싫어 저 맞는 거 안 좋아해요 아니 저 맞는 거 안 좋아해요
니 한 대 맞아. 니마이 니 한 대 맞아요. 아 왜 터치해요? 터치하지 마요. 미개한 인간 주제.
뭐라는 거야 이 사람아
존나 아프니까 말 걸지 마세요.
아, 근데 메, 메뉴 언제 나오지?
아가씨, 도련님.
오!
사랑의 묘약을 짝사랑하는 사람과 둘이 먹으면 사랑에 빠진다던데. 같이 먹을 사람?
오!
요만한 거.
뭐라고? 네가 같이 먹자 했잖아
사랑해 같이 먹을 건데.
오!
어머.
어? 저게 뭐지? 저게 뭐지?
어? 로키다.
おいしくなれおいしくなれ
와우.
로키, 로키.
츄.
와.
사랑에 빠지겠다.
아니. 어, 어, 감사합니다. 어, 되게 잘해주신다.
그러면 제 맛있어지는 주문으로 한 번 더 해도 될까요?
아, 네네네, 좋아요. 아, 네네.
저를 똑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라엘 라엘
잠깐만요, 그걸 하라고요?
도련님 다시 할게요.
라엘, 라엘, 라엘.
라엘 라엘 Love love 라엘 라엘 Love love せーのおいしくなれ
Love, love. 라엘, 라엘. Love, love. くなれ,おいしくなれ.
라엘 뀨
라엘.
뀨. 이게 뭔데?
미친. 와, 개야하다.
<laughs> 아니, 아니. 어디가 야한 포인트야, 이게?
19금 처리용.
어?
유니콘의 초유.
아니, 그게 뭔데 씹다가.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어때?
음.
왜 이렇게 쩝쩝대?
음 유니콘 맛 나네요. <laughs> 아니 저도 맞춰주는 거예요.
유니콘 먹어봤어요?
유니콘 먹어본 적 없죠.
이거 여기까지 먹어야지. 이거 초코 시럽까지 했는데.
와 근데 이거 이거 진짜 이쁘게 생겼다.
아, 왜 탐내요?
어? 어?
이거 마시, 이거 마시지 마요.
왜 왜 왜 왜?
사랑에 빠진다고.
아 그래요? 아 <laughs> 지금 너무 몰입했어 지금. 어, 잘 먹는다.
이 초코를 같이 먹어야 되네. 먹어, 다시. 초코랑 이거 먹어봐. 왜 이렇게 쩝쩝대요?
예?
밥상머리 교육 잘못 받았어요?
아니요 아니요.
왜?
야 이게 유니콘 맛이
내가 말은 좀 추악해도 피디님보다 밥상머리 교육 괜찮은 듯? 어? 누가 노래 틀었는데? 나, 나한테 프로포즈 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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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한테 공개 고백 하나 봐, 지금.
그건 아니고
어떡해? 손 이렇게.
어우 쪽팔려 진짜 어우 쪽팔려 오 이걸 이걸 받아준다고? 와 서비스 미쳤다 여기 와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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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촉 어땠어 감촉 어땠어 아니 아니야 그만 결제 아 그만 결제하라고
빨리, 빨리 결제해요. 빨리, 빨리 한장 결제. 왜요?
파산하고 싶어 당신? 아니 돈도 없으면 뭘 자꾸 결제를 해 지금
저 돈 있어요. 내가 주우면서.
대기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내가 이상한 짓 할까봐 지금.
아, 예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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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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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메이블 꼬시겠다 오 떨어졌다 떨어졌다
나 경계하나 봐. 내가 주우면서 웨이브한다. 어, 잠깐, 잠깐.
그 아가씨 자리에 그렇게 일어나 계시면
괜찮다?
어우 쪽팔려 어우 쪽팔려 어 죄송합니다
꼬신 것 같아?
뭐라고?
꼬신 것 같아.
꼬신 거 같냐고? 그냥 방금 웨이브 할 때 꼬순내 났어요
아, 재미없어요, 진짜.
어, 아니 뭐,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쪽팔려요 꼬셔진다고?
꼬순내야. 뭐가? 이렇게 하면 꼬셔진다니까? 어.
왜 두 분 무표정인데요?
다른 전략을 쓸게요.
아 다른 전략
어 아가씨 이거 떠들어.
오
그게 중요한 게.
뭐야 뭐야 뭔데 뭔데 아 <laughs> 와우 미친 서비스다 여기
아, 여기서 살고 싶도다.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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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당신 개망해
네가 뭔데요?
와 근데 여기 서비스 대박이다 그렇게 지금 뺨 부은 얼굴로 그윽하게 쳐다보지 마세요
아! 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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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여기 독이 있도다!
뭐라고?
여기 독이 있도다!
저기 있다고?
집사와 입맞춤을 하면 나을 것 같은데.
뭐라고?
입 하면 나을 것 같은데.
어? 어, 쪽팔려. 뭐라는 거야? 오, 진짜 오셨어.
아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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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희 시간이 지금 다 돼가지고 이제 외출을 저희가 도와드려도 괜찮을까요?
오오오? 입맞춤 해준다고? 야, 야. 시간 끝났대. 정신 차려. 현실로 돌아와, 이제. 아, 감사합니다, 저희.
네, 모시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
오늘, 아우, 감사합니다. 라일님.
네, 이제 외출하시는 걸까요?
네네, 저희 외출하겠습니다.
네, 그럼 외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저희 오늘 카와이가에서 일정은
아니, 왜 이래?
네, 저희 오늘 카와이
다 받아준다고, 이거를?
외출하시겠습니다.
말없이 문 여시네?
네.
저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 오- 오늘 감사합니다. 일단, 네, 일단 너무 감사하고요. 네, 다음에, 아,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리고
예, 다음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가씨
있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도련님.
예, 예. 아우, 예. 야.
유기당했도다.
아니, 뭐야, 이게.
아, 피디님 나 갑을 해주면 안 돼요?
어?
갑을 해주라.
뭔 값을? 뭐 돈 빌려주면 여기 뭐, 여기 뭐 더 결, 더 결제하게요?
응.
어?
출연료 좀 줘요. 출연료.
하, 정신 차려, 제발.
빨리 가자.
지금 시간 끝나니까 바로 지금 못, 어?
돈 얼마 있어요? 돈 얼마 있어요, 지금?
돈은 있는데 못 줘요, 죄송한데. 정신 차리세요. 집 가요, 이제.
왜요? 아, 왜요?
아, 집 가라고.
아, 좀만 빌려줘요, 그럼. 진짜 갚을게, 진짜, 진짜 갚을게, 진짜 갚을게, 진짜 갚을게.
아, 시간 끝나니까 바로 버려졌잖아. 어?
진짜 갚을게.
됐어요. 안 가면 나 먼저 갈 거예요.
진짜 갚는다고.
나 갈게.
로키, 나 아직 밖에 있단 말이야.
집 안 갈 거야?
라엘, 로키,
집 안 갈 거야? 아, 진짜.
나 아직 안에 있단 말이야.
저 미친년 진짜. 어우, 씨.